6월 28일 4시 57분 고흥에 또 왔습니다. 지금 막 출항하는 중이고요. 날씨가 오늘 매우 좋습니다. 그때 저저번 주에 왔을 때만 해도 비가 엄청나게 왔었는데 비가 하나도 없고, 원래는 비 예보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지금 해 쨍쨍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오늘 굉장히 기대되는 하루고, 물때도 좋고 모든 기상이 다 좋습니다. 근데 안 나오는 건 또 어떤 이유가 붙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오늘도 한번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우리가 마지막 타이라바 갈 때 3명 타고 갔어요. 이 금별 3명 타고 갔어요. 우리 일행만 3명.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씨. 아, 나 씨.
뭐야? 왜? 들어봐. 있을 수도 있어.
아우.
그 안에 들어있을 수도 있어요.
있을 수도 있어. 있어?
없어 없어 꽝이야.
잘 봐봐.
없어. 야, 씨. 아니 이거만 딱 하나가 딱 있냐?
없어? 없어?
아. 꽝.
5시 57분. 지금 배에서 전체적으로 거의 안 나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날씨가 엄청 좋은데 저도 이제 한 마리 했어요. 보통 지금쯤이면 한 두세 마리는 했어야 되는데 날씨도 좋고 한데 뭐가 문제인지 다른 배들도 지금 비슷한 것 같아요. 현재 9시 47분. 10시 좀 안 된 시간인데 한 6마리? 6마리 정도 잡은 것 같아요. 오늘 날씨는 무지하게 좋은데 여기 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른 분들 여기 보시면 물도 엄청 안 가고 파도도 없고 바람도 없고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덥고 다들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띄엄띄엄. 이제 좀 해가 뜨고 한 마리 한 마리 낱마리씩 지금 조과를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 고흥 쪽은 진짜 스피닝 대 갖고 한번 워킹으로 와도 한번 좋을 것 같아요. 워킹으로 와도. 지금 제 일행 5명이 있는데 여기 마도로스 김선장과 우리 고프로랑 또 나머지 2명 더 있는데 조과는 다 비슷비슷합니다. 지금 현재 나온다 하면 그냥 배들이 그냥 다 모이네요. 다 모여. 다 모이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한 20대 있다. 20대. 와, 파이팅! 오늘 무슨 날이냐 도대체. 와. 아우, 사이즈 큰 거 잡으셨네. 예, 예, 나가겠다, 나가겠어. 응?
강원이다, 강원.
크다 커. 잘 넣어야 되겠는데 이거? 도망가겠는데. 1시 26분. 6마리. 현재 6마리고, 비닐백에 이렇게 한 마리씩 담았습니다. 근데 지금 오후에 안 나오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뭐 다른 분들도 좀 날씨는 좋고 한데 안 나온다고. 아, 문어 다 낚시를 많이 해서 그런지 씨가 마른 건지 지금 날씨도 좋고 물때도 좋은데 왜 안 나오는 건지 이해가 안 갑니다. 이해가 안 가. 왔어, 커, 커. 오케이. 느낌 왔어. 오케이. 마지막 사고 치냐? 왔다. 야, 크다. 크다, 커.
네.
오호, 야, 야.
사이즈. 어이, 아이고.
야.
네.
개팀.
축하해. 얼마나 사이즈인 거야? 크다.
좋아, 좋아.
우와, 야.
아, 마지막 나왔어.
이뻐, 이뻐 하죠. 기가 막히다. 그래서
레이저 제가 도매상 지금 한번 알아볼게요. 거기로 지금 레이저 지금 워낙 지금 중국 쪽에서 수입이 들락날락 해가지고
됐다.
네, 레이저 얘나 저기
제대로 찔렀다. 됐다.
아, 이제 네,
됐다. 됐어.
네, 그래서 네, 그냥
힘이 없다 이제. 그래서 내장 빼고
아이고 장갑을 안 끼웠더니 미끄러워서.
촉수가 어디예요?
촉수가 요 이쪽으로 가는 라인, 아까 이쪽으로 밑쪽으로 가는 라인이 하나 있습니다.
응. 아, 와우, 감사합니다.
해서 이제 나중에 먹을 때 엄청 편하지. 이렇게 해서 갖고 가면.
그렇지, 그렇지. 바로 먹으면 되니까.
얼음 아이스박스에 넣어버려 바로. 야, 나이스 나이스. 저 낚싯대 휜 거 봐.
포인트 올라가겠습니다.
잠깐만요. 여기 잡았어요.
잠깐만 형님.
잡았어요, 잡았어. 나이스.
오, 좋아, 좋아.
우후. 오, 사이즈.
아니, 안 커, 안 커. 이거 낙지인데?
낙지다. 낙지 금옥인 거 알지? 놔줘.
어.
입항합니다. 큰 조과는 없었고 평균 7마리에서 8마리 정도 잡으신 걸로 오늘 6월 28일 2시 38분 고흥에서 문어낚시 종료합니다. 어때요? 일몰 잘 보이죠? 후면 카메라로 하니까 아까만 해도 저 해가 너무 멋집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비석까지 증정을 해주신 것 같아요. 펜션 마당에 널브러뜨려 놓고 저 섬 너머 바닷속으로 석양과 함께 깊게 쉬었다 가지말.